1989년 찢겨진 진실. 모든 진실에는 시작이 있습니다. 태국에서의 고난을 극복하고 서울로 돌아온 강태풍은 호프집에 차린 태풍상사 2.0에서 아버지가 남긴 오래된 장부들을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1989년 8월에 금전출납부, 그 속에서 찢겨진 페이지를 발견한 태풍은 깊은 의문에 빠집니다. 아버지는 틀려도 찢지 않으셨는데 왜 이 페이지만? 다음 날 오전, 강태풍은 구명관 이사에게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물은 뒤 1989년 여름 큰 거래가 있었던 것 같다며 기억나는 것이 있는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오후, 종로의 작은 식당에서 만난 구명관은 회사 정리가 힘들었을 거라며 위로를 건넸습니다. 태풍이 아버지와 오래 일하셨다며 89년 8월쯤 큰 돈이 움직였던 기억이 있는지 묻자 구명관의 손이 잠시 멈췄습니다.
89년 그때가 글쎄 기억이 잘.
구명관은 시계를 힐끗 보더니 갑자기 약속이 있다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태풍이 차선택 차장은 알 것 같냐고 묻자 구명관은 차선택이라는 이름에 잠시 멈칫하더니 차장 쪽이 더 잘 알 거라며 급하게 자리를 떴습니다. 태풍은 차선택에게 전화를 걸었으나 번번이 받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전화 끝에 겨우 연결되었지만 차선택은 바쁘다는 핑계로 나중에 연락하겠다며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태풍은 전화기를 내려다보며 뭔가 석연치 않다는 직감을 느꼈습니다. 같은 시각 표상선 사무실에서 표박호 대표는 서랍 깊숙이 보관해둔 낡은 사진을 꺼내듭니다. 사진 속에는 젊은 시절 강진영과 함께 웃고 있는 자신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표박호는 쓸쓸한 미소를 지으며 중얼거립니다. 강진영, 자네는 결국 날 배신했지. 한편 차선택 총무부 차장은 집에서 불안한 표정으로 전화를 받습니다. 전화 너머 표박호의 목소리가 차갑게 울려 퍼집니다.
못 찾으면 자네 딸 대학 등록금은 어쩔 건가?
차선택은 눈물을 흘리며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합니다.
알겠습니다.
태풍 상사를 위해 평생을 바쳤던 차선택, 그녀는 왜 표박호에게 협력할 수밖에 없는 것일까요? 그녀가 찾아야 하는 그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다음 날 저녁 7시, 주택가의 차선택 집 앞. 태풍은 차 안에 앉아 차선택을 기다렸습니다. 8시, 표박호가 차에서 내렸습니다. 태풍은 차에서 몸을 숙이며 놀란 눈으로 표상선 사장이 왜 여기 있는지 의아해했습니다. 차선택이 문을 열고 나왔고 두 사람은 골목 안쪽으로 걸어갔습니다. 태풍은 조심스럽게 차에서 내려 골목 모퉁이에 몸을 숨긴 채 두 사람의 대화를 엿들었습니다.
왜 전화 안 받았어?
차선택은 죄송하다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표박호는 강태풍이 뭘 물어봤냐고 다그쳤습니다.
전화만 왔어요.
만나면 안 돼, 절대.
89년 얘기, 한마디도 하면 안 돼.
태풍은 벽에 등을 기댄 채 빠르게 뛰는 심장을 느꼈습니다. 표박호는 차로 돌아가 시동을 걸고 사라졌습니다. 태풍은 천천히 몸을 일으켜 골목에서 나왔고 차선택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차선택은 놀란 표정으로 뒤로 물러섰습니다.
태풍아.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차선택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돌려 집 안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태풍은 그 자리에 멈춰서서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표박호와 차선택, 그리고 1989년 8월 16일 모든 것이 하나의 선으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어색한 첫 출근. 태풍상사 2.0의 첫 출근 날 아침, 사무실에는 묘한 긴장감이 흐릅니다. 태국에서 키스를 나눈 강태풍과 오미선은 서로의 눈을 제대로 마주치지 못한 채 어색하게 인사를 주고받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허. 오미선 주임, 오늘 날씨 좋네요.
이 모습을 지켜보던 배송중 대리가 장난스럽게 웃으며 묻습니다.
뭐야, 둘이 무슨 일 있었어?
두 사람은 황급히 고개를 돌리며 각자의 일에 집중하는 척합니다. 키스는 했지만 아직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지 못한 두 사람의 관계는 과연 어떻게 발전하게 될까요? 점심시간, 오미선은 예상치 못한 만남을 갖게 됩니다. 고급 레스토랑에서 그녀를 기다리고 있던 사람은 다름 아닌 표박호의 아들 표현준이었습니다. 단정한 정장 차림의 표현준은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제안합니다.
오미선 주임님, 우리 표상선으로 스카우트하고 싶습니다. 조건은 마음껏 말씀하십시오.
하지만 오미선의 대답은 단호합니다.
죄송하지만 저는 태풍상사 사람입니다.
표현준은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으며 한마디를 덧붙입니다.
곧 태풍상사는 없어질 텐데요.
그의 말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일까요? 오후 태풍상사 2.0 앞에 검은색 승용차 한 대가 멈춰섭니다. 차에서 내린 세무조사관이 강태풍을 찾습니다.
태풍상사 강태풍 사장님이십니까?
네, 그런데요.
세무조사관은 서류 뭉치를 내밀며 차갑게 통보합니다.
표상선에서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비자금 조성 혐의로 조사받으셔야겠습니다.
태풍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되묻습니다.
뭐라고요? 무슨 비자금이요?
표박호의 계략은 이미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차용증만으로는 부족했던 그는 세무조사까지 동원하여 태풍상사를 압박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날 밤 태풍은 구명관 이사로부터 급한 연락을 받습니다. 어두운 술집에서 만난 구명관 이사는 소주잔을 기울이며 무겁게 입을 엽니다.
태풍아, 사실 나는 알고 있었어.
이사님, 무슨 말씀이세요?
1989년.
내 아버지와 표박호 사이에 있었던 일을.
구명관 이사의 회상이 시작됩니다. 1989년 여름, 젊은 강진영과 표박호는 큰 거래를 앞두고 악수를 나눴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는 거액의 돈뭉치가 오갔고 무언가 중요한 서류의 서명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때 그 돈 사실은.
구명관 이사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태풍의 전화벨이 울립니다. 오미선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사장님, 당장 표상선으로 오세요. 큰일 났어요.
표상선 사무실 앞, 강태풍은 숨을 고르고 문을 박차고 들어갑니다.
표박호 대표, 나와보시죠.
표박호는 여유롭게 의자에 앉아 그를 맞이합니다.
오, 강 사장 기다리고 있었네.
책상 위로 서류가 던져지고 태풍은 분노에 찬 목소리로 묻습니다.
대체 우리 아버지한테 무슨 원한이 있으십니까?
표박호는 천천히 서랍에서 낡은 차용증을 꺼내 태풍 앞에 놓습니다.
자네 아버지가 내 돈을 가져갔어. 30년 전에.
태풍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고개를 젓습니다.
거짓말! 우리 아버지는 그런 분이 아니야!
그럼 이 차용증을 설명해보게.
차용증에는 1989년 8월 15일 날짜와 함께 거액의 금액, 그리고 강진영이라는 서명이 선명하게 적혀 있습니다. 태풍은 충격에 빠집니다.
이게 뭐야?
바로 그때 사무실로 뛰어들어온 오미선이 외칩니다.
사장님, 이 차용증 위조된 거예요.
1989년 찢겨진 한 페이지 속에 숨겨진 진실. 아버지를 배신자로 만들려는 표박호의 음모. 그리고 그 중심에 선 차용증의 비밀. 강태풍은 과연 아버지의 명예를 지켜낼 수 있을까요? 오미선이 발견한 위조의 증거는 무엇일까요? 차선택은 왜 표박호에게 협력할 수밖에 없었던 것일까요? 30년 전 그날의 진실이 마침내 밝혀집니다.